신속대응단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오늘 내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 오전에 국민의힘 선대위 장동혁 상황실장이 김 후보와 리박스쿨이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반박 내용을 포함하는 논평이 하나가 준비가 돼 있고, 리박스쿨에서 어린이 역사 합창단을 조직을 해서 극우 집회에 참석을 시켰던 내용, 그리고 리박스쿨에서 실제 어린이들을 상대로 역사교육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실제 교육 현장과 관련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우선 먼저 리박스쿨과 김문수 후보와의 관련성을 설명하는 영상을 먼저 보시고 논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된 거예요?
김문수 선거대책위원장은 난립한 후보들로 보수우파의 승리가 기독자유통일당 측은 세 후보의 사퇴에 대해서 해당 후보에게 무엇을 요구하거나 제시한 적이 없다면서 보수우파의 승리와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그럼 준비된 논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직접 해명하십시오. 리박스쿨에 대한 김문수 후보의 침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선대위 장동혁 상황실장은 김 후보가 리박스쿨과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사실이 아닙니다. 증거가 차고 넘칩니다. 리박스쿨은 2020년 자신들의 유튜브에 활동 보고를 게재합니다. 해당 영상은 리박스쿨이 21대 총선에서 국회의원 후보 4명을 배출한 것을 주요 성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영상에 기독자유통일당 점퍼를 입은 김문수 후보가 등장합니다. 리박스쿨과 관련이 없다는 분이 어떻게 리박스쿨의 홍보 영상에 등장한다는 말씀입니까? 해당 영상을 추적해보면 김 후보와 전광훈 목사가 함께 만들었던 기독자유통일당의 기자회견 영상입니다. 당시 기독자유통일당으로 종로에 출마한 양모씨, 안양에 출마한 이모씨를 좌우에 두고 김 후보가 직접 기자회견을 했고 보수 승리를 위해 중도 사퇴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반박할 수 없는 것은 양모씨와 이모씨가 바로 리박스쿨의 연구원이라는 점입니다. 리박스쿨 기사를 많이 실어온 안동데일리라는 매체를 보면 리박스쿨이 양모씨와 이모씨를 자신들의 연구원이라고 시인한 사실이 드러납니다.
예, 사실관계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박스쿨의 연구원 2명이 김문수 후보와 전광훈 목사가 창당한 정당의 총선 후보로 출마했고, 김 후보 본인이 선거대책위원장을 맡은 선거에서 본인 앞에서 사퇴 기자회견까지 한 것입니다. 이래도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관계가 없다, 우리는 무관하다, 모른다는 말씀만 하시겠습니까? 이미 리박스쿨 손 대표는 김 후보와 관계를 스스로 자백하였습니다. 김 후보가 자신들의 사무실에 온 적도 있고 이곳에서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도 잘 알고 있다고 본인 입으로 시인한 동영상이 존재하고 있는 것은 명백한 객관적 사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 리박스쿨은 김문수 후보의 당선과 이재명 후보의 낙선을 위해 지난번 대선 후보 TV토론이 생방송되는 때에는 물론이거니와 상당 장기간 걸쳐 불법 댓글 공작을 펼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중앙선대위 신속대응단은 김문수 후보에게 요구합니다. 더 이상 당이나 다른 사람의 뒤에 숨지 마시고 후보자가 직접 리박스쿨과의 관계를 밝히시는 것이 국민께 도리입니다. 2025년 6월 1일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리박스쿨의 어린이 역사 합창단 그리고 리박스쿨의 실제 역사교육 현장과 관련된 영상을 우선 보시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사 교육을 너무 잘 받으신 것 같은데 어디서 배우셨어요?
저희는 리박스쿨 통해서 리박스쿨의 강의를 듣고 바른 역사를 알게 되었습니다.
왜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일어나서 나라를 지키지 않으면 나라가 빼앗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커서 어떤 직업을 통해서 나라를 위해서 일하시겠습니까?
저는 바른 역사를 배우고 바른 역사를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자녀들이 있으면 리박스쿨에 꼭 보내서 교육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리박스쿨의 도움 때문입니다. 그중에서 첫째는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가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이승만과 박정희 대통령을 배운 점,
8월 15일 하면 현재 대한민국 교육과정 안에서는 1945년에 광복절만 강조를 하는데요. 여러분이 꼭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이 8월 15일이라는 기쁜 날이 대한민국의 생일이기도 하다라는 거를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요. 우리나라가 태어난 날 건국절은 언제일까요? 네, 맞아요. 1948년 8월 15일.
마지막 결론이에요. 마지막 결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러분 동의가 되세요? 네. 네.
만약 제가 이 수업을 듣지 않았더라면 계속해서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살았을 겁니다.
주니어 역사교실 리박스쿨 1기에 다녔습니다. 거기에서 잘못된 역사가 아니라 올바른 역사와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얼마나 힘드시고 그리고 훌륭한 일들을 하셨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나중에 크면 그런 훌륭한 대통령이 되어 우리나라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예, 그럼 방금 보신 두 개의 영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은 리박스쿨의 어린이 역사 합창단 교육 현장, 그리고 그렇게 교육을 받은 어린아이들이 윤석열 옹호 집회 등에 투입되어 합창을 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입니다. 어린아이들에게 특정한 사상을 담은 노래를 학습시키고 반복적으로 따라 부르게 하는 모습, 그리고 특정한 집회에 아이들을 참석시켜 저런 노래를 부르게 하는 모습이 명확하게 담겨 있어 매우 충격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리박스쿨의 실제 교육 현장과 해당 교육을 들은 아이들의 후기 등이 담긴 영상입니다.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가 진실이 아니라고 단언하는 아이들의 모습, 이승만 대통령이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만큼 존경을 받아야 할 위인이라고 가르치는 강사, 아이들을 세뇌하고 편향된 역사관을 주입하는 현장의 모습이 보시는 바와 같이 생생합니다. 그리고 분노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단체와 강사들이 늘봄 프로그램 교육 등을 통해 전국 초등학교에 침투해 있을 것입니다. 반드시 진상을 밝히고 그 잔뿌리까지 추적해야 할 것입니다.
예, 제가 이제 약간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저렇게 우리가 심리적으로 어떠한 기억의 왜곡을 가져오는 것을 반복적 학습을 통한 심리 왜곡 또는 기억 왜곡이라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 예전에 혹시 이런 말씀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전에 군사정권 시절에 소위 말하는 분실이라는 데를 불려가게 되면은 다른 공범이 쓴 진술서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걸 몇 번을 보여주고 읽게 만들죠. 그러면 비슷한 상황인데 회색을 검은색으로 인식하게 기억을 왜곡해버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학습이 반복되면은 판단과 기억이 왜곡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진술서를 쓰게 만들죠. 불러주는 대로. 그 진술서를 갖다가 수사관은 몇 번을 읽게 만듭니다. 그러면 읽다 보면은 그게 진실인 것처럼 자기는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재판정에 서면은 똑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게 참 안 좋은 방법인데요. 특히 이렇게 아직까지 사고가 완전히 정착되지 않은 이러한 어린 학생들을 데리고 국가의 예산을 써서 이렇게 왜곡된 교육을 한다는 것은 앞으로 향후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역사는 항상 객관적인 사실을 알려주고 그 사실에 대한 가치 판단에 대해서는 가능한 하지 않고 그거를 학습하는 사람에게 맡기는 것이 올바른 역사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교육 자체가 상당히 좀 왜곡된 교육일 수가 있어가지고 저희들이 동영상을 일부 공개한 것입니다. 더더구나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2012년도에 경찰청 지능수사대장을 할 때 그때 당시에 국정원 댓글 사건이 터졌습니다. 특히 사이버 범죄 같은 경우는 증거가 아주 신속하게 왜곡되거나 인멸되거나 지워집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에서는 신속한 증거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